첫 번째로 이제 MC를 맡아서 하게 됐는데요.
오, 1일 MC.
<laughs> 정말 재밌었고 앞으로도 더 자주 <laughs> 하게끔 많은 노력할 거고 빨리 여러분 앞으로 다가갈 테니까.
빅톤 미니 6집 정수빈 AR 포토카드 형아들 만족 밤마다 머리맡에 두고 자. 점점점. 뮤직비디오 촬영 현장에서 빅톤이 AR 포토카드를 촬영했었는데요. 특히 정수빈 군의 포토카드가 앨리스는 물론 빅톤 형아들 사이에서 아주 대단한 인기를 끌고 있다고 하는데요.
그립다 널 부른다.
또 뭐죠? 오, 수빈이 버텼어. 수빈 이긴다. 피해, 피해, 너 피해.
야, 수빈아, 너 진짜 이거 진하게 말랐다. 나 봐봐.
수빈 쥐 잡아 먹었어?
쥐 잡아.
지를 짝짝 지를 짝짝
아, 성호야! 형 안 돼?
이제 안 돼.
오늘 눕방은 여기서 끝을 내야 할 것 같아요. 네, 오늘 다들 어떠셨나요?
네, 아우 너무 재밌었고.
좋은 꿈 꾸세요.